글로벌 공대인입니다. 긴 말할 거 없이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이거 어떠세요? <laughs> 이거 최근에 상당히 좀 이렇게 시끌했던 문제가 됐던 베트남 국뽕 채널인데요. 한국인들은 베트남에 살고 싶어서 한국을 떠난다는 주제로 이런 영상이 하나 나왔었어요. 이 영상이 지금 제가 최근에 봤을 때는 조회수 400만에 따봉 15,000개. 지금은 안 보이더라고요. 이 영상이 내려간 것 같아요. 이제 한국 국뽕 사람들이 이제 몰려 들어가가지고 거기 테러를 했나 봐요. 그래서 <laughs> 내렸나 봐. 지상라고 베트남을 비교한 게 대유행을 하고 있다. 영상의 내용인데 한국 사람들이 왜 베트남을 가고 싶어 하는지, 베트남은 공산당이 통치하는 평등한 공산주의 사회, <laughs> 한국인들은 베트남의 V팝에 매료되어 있다. <laughs> 이거 보시니까 어떤 느낌 드세요? 막 화가 나시나요? 예, 저는 화나기보다 <laughs> 아니 사실이 아니잖아. 예, 사실이 아니고 그냥 우습죠. 예. 글쎄 뭐 그런 사람도 있겠지. 예, 그죠? 근데 이제 글쎄요, 이게 모든 거의 대부분 한국 사람들이 살고 싶어 한다 이건 아니지. 그죠? 예, 비슷한 걸로 여러분들 중국에, 미국에서도 많은 중국인들이 있는데 중국인들 중화 사상이라는 게 있어요. 그죠? 중국이 세계 중심이고 뭐 중국이 최고고 뭐 모든 것의 기원은 중국이고 아무튼 뭐 중국뽕이 엄청 심하게 맞은 그 사람들이 있어요. 그 사람들은 좀 이제 세뇌 교육을 받은 것 같은 중국뽕 맞은 중화 사상이 있는데 미국에서도 중화 사상 가진 중국 친구들을 심심치 않게 볼 수 있어요. 진짜로. 그 예를 들어서 뭐 MBA 할 때 저희 클래스에 대만 친구랑 중국 친구 다 있었거든요. 근데 이제 그때 당시에 무슨 일인지 모르겠는데 대만에서 무슨 시위를 했어. 중국 정부에 대항하는. 이제 그게 뉴스에 나온 거야. 그 TV에. 근데 이제 대만 친구가 이제 그것에 대해서 뭐 아주 부드러운 어투로 얘기를 했어요. 진짜 아주 조심스럽게. 뭐 대만은 어쩌고저쩌고 뭐 다른 역사적인 배경이 있고 그 중국 여자가 화를 버럭내는 거야. 너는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그 여자애 그 다음부터 친해지기 힘들더라고. 예, 예. 자기 손해지. 그렇게 중국뽕 맞은 애들은 미국에서 그 짓 하고 다니면 자기 손해지. 그죠? 그래서 제 대부분의 중국 친구들은 그나마 좀 의식이 깨어있는, 예? 중국의 그 일당 독재 그런 것들을 이제 비판할 수 있는 사고를 가진 그런 중국 친구들만 사귀었어요. 예. 그런 애들도 많아요, 미국에. 그래서 중뽕도 굉장히 심합니다. 예. 이거를 제가 한번 갖고 와봤는데
是就是大家经常看到 的那种跆拳道。
한번 보시겠어요?
对对对， 我们学的是 ITF 传统跆拳道，起源于朝鲜。
예, 제가
但我给你更正一下啊，所有的这些技击术都起源于中国。
对，这个我知道，从最开始都是起源
보세요. 모든 무술의 기원 중국이라고 하니까 여자가 바로 인정하고 사람들이 막 박수치죠.
于中国的。
它的前身可以追溯到中国的搓脚，
태권도는 중국 것이다.
对对对对，
空手道追溯到少林拳，包括柔
是是是。
예.
道可以追溯到中国摔跤。所以中国的武术是一棵大树。
이게 바로 중뽕입니다. 예, 심각하죠. 예, 어떤 가치가 있나요? 이게 뭐 논할 가치가? 그래서 이런 중뽕에 이제 대항하는 이분이 있습니다. 어떤 그 격투기 선수가 하나 있어요. 쉬샤오동이라고.
我会直接我告诉你赵文卓，你有点傻逼啊！赵文卓，你有点傻逼，人家他妈跆拳道再不济是奥运会的项目，你他妈配说人家吗？好，言论自由你可以说，但是你说错。人跆拳道的就是韩国的，奥运会指定的项目，你他妈自己百度查，那儿写着呢。跆拳道是他妈源自于韩国。像你的理论，赵文卓，那他妈的所有世界所有格斗全是中国的，世界起源都是中国的，操你妈的，白人、黑人、印第安人，去你妈，全是中国。
이 쉬샤오동은 저기 그 MMA 선수인데, 격투기 선수인데, 그 2017년부터 중국의 무술은 가짜라고 중국판 유튜버 웨이보에서 지속적으로 올리면서 중국 그 쿵푸의 모든 이런 내공 태극권 고수 이런 사람들과 다 이제 영혼의 맞다이를 뜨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전부 다 1라운드 KO. <laughs> 지금 다 초성 박살을 내면서 되게 유명해진 사람이에요. 그래서 이 사람은 이제 MMA를 수련했으니까, MMA가 뭐야? 서양식 격투기 아니야. 예, 서양. <laughs> 중국 사람들이 하도 자기 쿵푸가 최고라고 하니까는 이제 꺼져라. 다 시끄럽고 붙자. 그죠? 자기 개인 채널도 있더라고요. 여기 있네. 예? 개인 채널도 있어. 40만인데 이분은 이렇게 중국을 비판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렇게 비판하면 어떻게 그 중국 무술협회에서 완전 제명당했어요. 제명, 이 사람이 올리는 모든 영상이 다 뭐 웨이보에 금지당하고 그랬었어요. 그리고 사람들이 그 밑에 댓글 막 엄청나게 공격을 했지. 예? 매국노 같은 새끼부터 해가지고, 예? 그렇게 중국이 싫으면 꺼져라. 심지어 목숨의 위협까지 막 당하니까 이 사람이 미국에 이민을 준비하고 있어요. 이 사람의 주장은 이렇습니다. 자기는 중국을 사랑해. 하지만 중국의 그 인민들이 이렇게 멍청한 짓을 하는 것을 원치 않는다. 중국이 최고다 이런 말, 좀 그만 닥쳐라. 좀 비판할 건 비판하자. 이거 아닙니까? 제가 미국 이민 유학 도움을 드리는 입장에서 가장 경계하는 게 이런 마인드였어요. 선민의식과 국뽕. 이걸 벗어나지 못하면은 글로벌화는 영혼이 없다. 예. 저는 이제부터 반국뽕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예. 반국뽕 채널입니다. 갑자기 그 예전에 가나 친구가 생각이 나네요. 그 전기과 석사할 때 미국에서 가나에서 온 친구가 있었어요. 예. 그 친구가 항상 이제 수업 시간에 누가 묻지도 않았는데 무슨 뭐 얘기만 나오면 자기 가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거야. 항상 레퍼토리가 똑같대. 이렇게 시작해. sentence를 In Ghana, 가나에서는 그다음에 막 얘기를 해. 뭐 예를 들어서 수업 시간에 뭐 발전소 얘기 나왔어. 하도 들어갖고 까먹지도 않네. 가나에서는 뭐 in Ghana 뭐 수력 발전이 뭐 엄청 잘 돼 있어가지고 수력 발전을 많이 한다. 무슨 토픽만 나오잖아요. 그럼 in Ghana 또 시작해. <laughs> In Ghana? 아라씨. 그 in Ghana 때문에 내가 노이로제 걸려가지고 나중에 그 한마디 했어요. 그래서 Hey dude, nobody get interest what happened in Ghana.
관심 없으니까 그만 좀 말해. 결국 그 친구 인간아 하더니 결국 진짜 가나 갔어. 다른 애들 막 전부 다 미국에서 어떻게든 취업하고 살아남으려고 막 열심히 하는데 자기는 뭐 항상 뻣뻣해 자세가. 나는 뭐 it depends on opportunity 이지랄 하면서 뭐 기회를 봐서 뭐 여기 있든지 뭐 그러더니 결국 갔어. 그러더니 또 왔어 나중에 미국에 다른 석사로. 예전에 또 브라질에서 온 여자애를 하나 만났어요. 뭐 어떻게 그 테이블에 식사하는 자리에 그 브라질에서 온 애가 있었어. 그때가 2017년이었나? 그때 무슨 월드컵 지역 예선을 했던 것 같아. 브라질 하면 우리가 뭐가 떠올라요? 축구밖에 안 떠오르잖아. 예? 축구 잘하니까. 그래서 축구 얘기를 했더니 얘기를 하다가 갑자기 내가 그게 궁금해진 거야. 그게 2016년 월드컵인가에서 독일이랑 브라질이랑 제 기억에 7대 1인가로 졌거든요. 브라질이 독일한테. 역대 사상 말도 안 되는 스코어로 졌어요. 갑자기 너무 궁금한 거야. 지금은 그렇게 잘하는데 왜 그때 월드컵 때는 그렇게 갑자기 조직력이 무너졌냐. <laughs> 그거를 지금 물어봤어 그 여자한테. <laughs> 진짜 순수한 의미로. 나는 절대로 그걸 뭐 까내리거나 할 의도가 없었는데 이 여자가 너무 기분 나빠하는 거야. 진짜 딱 대놓고 나는 깜짝 놀랐어. 축뽕. 와 씨. 뭐 별의별 뽕이 다 있어 진짜. 어? 제가 지금까지 말한 사례 베트남, 중국 국뽕, 브라질 국뽕 공통점 뭐예요? 다 후진국이지, 후진국. 후진국 사람들이 그렇게 국뽕을 맞아. 우리나라 후진국입니까? 제가 보니까 이런 게 있어요. 예. 개인이 볼품이 없을수록 집단에 집착을 합니다. 이게 이제 social identity theory라고 사회적 정체성 이런 뭐 그런 뭐 심리학 용어가 있어요. 개인을 그룹과 동일시하는 거. 국뽕. 그 유명한 심리학 실험 있잖아요. 자연스럽게 두 그룹 A 그룹, B 그룹 나눠놓고 아무것도 안 해서 그냥 나눠놓기만 했는데 시간이 지나면 A, B가 싸운대잖아 서로. 예? 사람들이 그 집단의 애착을 느껴가지고. 그래서 이게 진정한 글로벌을 하려면 이런 거 하면 안 된다. 예? 국가에 구애받지 않아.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심각하다. 근데 이거는 사실 학습된 거거든요. 예. 제가 아까 또 유명한 칼럼을 봤어. 국뽕 담론은 정작 중요한 질문은 은폐한다. 우리는 과연 그만큼 동질적인 집단인가? 손흥민과 BTS는 언제나 우리에 포함되겠지만 따지고 보면 당신은 우연히 같은 나라에 태어났을 뿐이다. 더구나 손흥민과 BTS의 성공에 미친 기여도로 따져도 미국이나 말레이시아의 열성 팬들이 당신보다 훨씬 도움을 줬을 공산이 크다. 이야, 한겨레 사설인데, 이야, 손흥민이 잘하면은 여러분들이 그렇게 자랑스럽나요? 베트남, 중국 이런 애들 너무 보기 싫잖아요? 여러분들이 다른 누군가가 여러분들 그렇게 본다고 생각하면 여러분 어떻게 해요, 기분이? 유학하고 2014년인가? 그 싸이의 강남 스타일이 대유행을 했던 시대가 있었어요. 한국 사람들이 어디 가면 Do you know 싸이? Do you know 강남 스타일? 이러면서 막 그러는데 막 사람들이 막 신이 나가지고 얘기를 하는 거야. 자랑스럽다고 막. <laughs> 그래서 내가 나는 그게 별로 자랑스럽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냥 내 의견을 말한 거야. 나는 사실 그게 약간 부끄럽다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들이 깜짝 놀란 거죠. 분위기가 확 이제 바뀐 거야. 기류가. 이 새끼 뭐지? 그 이유를 들었지. 옛날에 우리나라에서 인도 노래 뚜룩송이라고 뚜룩뚜룩 뚜룩뚜룩 너무 웃기잖아. 유행해가지고 계속 나왔어. 그거랑 뭐 마카레나, Hey Macarena 그 노래 있죠. 그 노래도 빌보드 차트 전 세계 1위를 뭐 몇 주 연속으로 했었어. 근데 그게 미국 노래가 아니거든요. 스페인인가 어딘지 지역인지 모르겠어.
뚜룩송 같이 그거는 사실 웃긴 거 자기 비하의 개그적 요소가 들어가요. 강남스타일이 그런 비슷하게 마트를 갔는데 내가 친구랑 한국말을 딱 하니까는 어 하면서 강남스타일 춤을 그 말춤 있잖아요. 뭐 오빤 강남스타일 이러면서 추더라고. 이게 나를 놀리는 건지 모르겠는 거야. 그 순간. 한동안 그래서 내가 그 얘기를 했어. 강남스타일을 대유행한다고 해서 그 누구도 한국을 위대한 나라고 생각하지 않는다. 그랬더니 그때부터 그 사람도 연락 안 하더라고. 제가 틀렸나요? 강남스타일이 유행한다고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국격에 올라가? 대한민국 국격 올라가는 거는 삼성밖에 없다니까. 자꾸 어? 손흥민이 뭐 손흥민보다 더 대단한 다른 나라 축구 선수나 스포츠 스타들 많잖아요. 그 우사인 볼트 업적으로 치면은 그 스포츠 스타 중에 가장 위대한 업적 중에 하나죠. 근데 우리가 그 자메이카 어딘지 모르는 사람 많아. 아프리카 있는 줄 알아. 자메이카 저기 미국 밑에 있어요. 자메이카가 위대한 나라고 생각하지 않잖아. 안 그래요? 자기가 속한 집단이나 속한 그 집단의 구성원에 대한 무비판적인 수용. 이제 그게 선을 넘으면 이제 어떻게 돼요? 보편적인 가치를 무시해버리는 거야. 극단적 이기주의, 배척주의. 고3 때 길을 가다가 어떤 조그마한 개가 저기서 막 달려가지고 나를 막 물듯이 막 으르렁거리면서 막 그 뒤에 주인이 어떤 힘도 없는 아줌마가 개를 따라가지도 못해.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막 나 개가 짖으면 사람이 당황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리 가 저리 가 하다가 모르고 발로 찼어. 근데 막 그 아줌마가 나를 막 손바닥 때리면서 아유 우리 개는 안 물어요. 왜 차 왜 차. 네? 자기 구성원에 대한 무비판적인 수용. 우리 아들은 원래 안 그런 애인데 친구를 잘못 만나서 그래. 얼마 전에 연락 재밌는 채널 하나 발견했는데 GG 극장이라고. 이거 저 뭐 여기는 아무 상관없는 사람이에요. 예, 근데 너무 재밌어가지고 이거 시댁의 국 같이 떠먹는 식습관이 너무 힘들어요. 이 사연을 이거 보면은 <laughs> 왜 보통 우리 옛날에는 그 찌개 하나 끓여가지고 온 집안 식구가 찌개 숟가락 담가서 같이 먹었잖아. 네? 그게 너무 싫은 거야. 이 사람은 시댁이 그렇게 하니까는 이 며느리가 각자 앞접시를 쓰자, 어? 따로 떠서 먹자 그렇게 했는데 이제 시댁에서 아이 뭐 유난 떤다, 다 식구끼리 어떠냐. 근데 이게 똑같은 게 제가 어렸을 때 중학교 때인가 무슨 시트콤이 있었어요. 그때 어떤 미국에서 친척이 와, 친척 교포가 자기 집에 방문을 했는데 식사 시간에 모였어. 그랬는데 이제 다 같이 국을 숟가락 집어넣으니까 그 교포애가 막 더러워요. 그게 하나 개그의 소재로 사용이 됐었죠. 근데 이제 그 교포가 조롱의 대상이 되는 그런 장면이었어. 우리 한국 사람들 다 이렇게 먹는데 그게 불과 20년 전. 근데 지금 이 영상에 그 밑에 달린 950개의 댓글이 달렸는데 거의 대부분이 이 며느리를 옹호하는, 며느리의 의견에 동의하는 그런 댓글이에요. 그게 20년 만에 이렇게 사람들이 인식이 바뀐 거야. 그래서 제가 근데 이게 또 특별히 기억나는 게 뭐냐면은 저희 집 얘기랑 똑같았어요. <laughs> 우리 와이프가 <laughs> 결혼하고 제가 냉장고에서 반찬 꺼내갖고 통째로 그 김치통에서 젓가락에 먹는 거를 극혐하는 거야. 열어서 자기 그릇에 담아서 따로 먹으라. 그래서 아 우리끼리 먹는데 뭐 그렇게까지 하냐. 내가 똑같은 얘기를 했거든요. 똑같은 얘기를.
왜냐면 거기서 제가 인정을 해버리면은 내가 살아온 그 역사, 우리 집 엄마 아빠 그 모든 가족 구성원들이 <laughs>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니까 이제 쉽게 인정을 못 하는 거야. 하지만 저는 결국 인정을 했습니다. 예. 아주 쉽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와이프 말이 맞아. 존나 더러워. 같은 식구끼리라도 좀 더러운 것 같아. 하지만 내가 그걸 가지고 우리 엄마 아빠를 감히 욕해? 이씨 이렇게 나가면은 무슨 발전이 있겠어요? 무슨 발전이 있어? 예? 틀린 건 틀린 거 아니야.